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건 이마트 갔다가 구입한 바나나칩 위드 어, 타마린드 잼 해가지고요. 바나나칩 사이에다가 이렇게 뭐 잼이 들어가는 제품이고 한 이천 원 정도 팔더라고요. 구십 그램짜리인 것 같은데, 어, 타마린드는 태국어로 마카모로 불리는데요. 더 태국을 대표하는 과일로 어, 아, 과일이, 과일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구나. 흑당절임으로 사용되고 새콤달콤한 맛이 특징인데, 바나나 소이 사이에다가 저거 잼을 넣었다고 되어 있고요. 뭐라고 써있는지 샬라샬라 자 되어 있습니다. 어, 바나나칩 위드 타마린드 잼 되어 있고, 바나나가 오십 퍼센트고 잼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는 거고요. 태국에서 나온 제품 구십 그램에 줄넘기 사십오 분짜리, 양에 비해서는 좀 많은 거, 저기 칼로리는 좀 높은 편인 것 같은데, 영양성분 보시게 되면 당류가 삼십 그램, 뭐 바나나나 과일 자체에도 있긴 하지만 설탕이 좀 들어가겠죠. 설탕 뭐 따로 들어갔고요. 지방하고, 어, 포화지방도 꽤 높은 편이네요. 자, 어떤 건지 자, 뜯어보시게 되면, 자, 향부터 맡아봅시다. 향은 뭐 별로 안 나네요. 별로 안 나고, 자, 안에 바나나 칩이 들어가 있는데, 자, 요렇게 들어가 있어서 구십 그램 들어가 있는데, 오, 자, <laughs> 바나나칩 사이에다가, 자, 요렇게, 어, 뭐가 좀 잼 같은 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 자, 요렇게 들어가 있는 방식인데, 자, 한번 먹어봅시다. 내가 지금 바나나 과자를 먹는 건가? <laughs> 그 정도로 두 개가 묶여가지고요. 어느 하나의 맛보다는 두 개 맛 조화가 괜찮은 것 같네요. 바나나 과자 드셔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바나나 말려가지고 바삭하잖아요. 바나나 과자만. 음, 바삭한 게 좀 덜하다. 저 잼 때문에 그런가? 안에 있는 걸 먹어보고 싶단 말이야. <laughs> 따로 안 나와. 반항을 하는데 이것들이. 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 이제 뭐 과일이라고 하는데 새콤달콤한 과자, 과일이라는데, 음, 느낌은 무슨 젤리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 음, 조금 뭐 입에 이렇게 많이 붙는 것도 아니고 적당한 식감에, 음, 뭐 그렇게 아주 새콤달콤하지도 않고 적당해가지고 <clears throat> 새콤달콤한 맛이 살짝 나긴 하는데, 음, 과자랑 잘 어울려가지고 먹어볼 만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무슨 우리나라 그 강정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음, 그냥 독특한 맛으로 한번 좀 드셔보시면, 음, 괜찮은 제품인 것 같고요. 이마트 식품관 가니까 판매하더라고요. 뭔가 독특해서 한번 구입해봤는데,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바삭하고 새콤달콤한 하루 만들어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삭하면서 눅눅하면서 괜찮네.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